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간암 신약 FDA 승인 기대가 부활되면서 오늘 수급상으로 외국인이 칠백이십구억 코스닥에서 순매수 일 위였습니다. 항서제약도 사 퍼센트 넘게 급등을 했고요. 오늘 이제 주가는 이제 종가상으로 구만 삼천백 원대 시간에도 추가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 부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뭐 기사 관련되는 부분 오후에 보시게 되면 간암 신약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 관련해서 FDA 이게 씨알 letter를 받으면 일단 중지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재개하기 위한 아, resubmission을 위한 이제 이번 주 수요일 아, 미팅 이후에 이제 오전에 공개되었던 아, Type A 미팅 관련되는 부분이 굉장히 우호적으로 끝나서 추가적인 어떤 자료 제출이라든지 그동안에 항서제약이 이제 CAPA, CAPA response가 에, 특별히 문제가 없다. 그래서 결국 EIR 관련되는 부분에 부분만 뜬다면 이제 추가적인 불확실성은 에, 해소가 되는 어떤 부분이고, 그래서 resubmission의 기대감이 어, 씨알 letter 이후에 뭐 보통 삼 개월이니까 예, 준비를 해서 이제 팔월 이내에 어, 할 수 있는, 그리고 클래스 원의 어떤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주가도 이번 주 수요일 이후에 삼 일 연속 에이치엘비뿐만 아니라 계열 종목의 급등까지 같이 동반하는 모습을 뭐 이어갔다. 그래서 이제 그 내용들에 대한 어떤 기사들이 대부분이죠. 그래서 금요일 주말 앞두고 에이치엘비가 예, 오늘도 이제 구만 원대를 넘어서 추가적인 어떤 아, 상승, 그리고 이 차트상에서 이제 주봉의 이제 그 추세 전환 위치 부근까지 일단은 올라왔고, 예, 첫 번째 하한가와 그 전일의 이제 종가상의 갭도 이제 메꾸는 과정에 지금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미팅 관련되는 부분을 끝나고 결국 어, 재심사 관련되는 부분을 strongly 이제 어, 조금 이제 제안을 하는 어떤 모습, 이런 어떤 부분들이 긍정적으로 시장에 어, 영향을 주면서 에이치엘비뿐만 아니라 뭐 테라퓨틱스, 이노베이션, 바이오스텝 전 계열사가 동반 에, 상승 흐름을 지속하는 모습을 오늘도 좀 보였죠. 결국 이제 post action letter에서 지금 씨엠씨 관련되는 부분에서 추가로 이제 제출할 서류가 없다는 내용들 자체는 뭔가 이제 씨엠씨 관련되는 부분에서 처리할 부분은 항서제약이 다 했다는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 어, FDA 씨디이알에서 이아이알만 어, 제대로 이제 확인이 되면 어, 이 부분들이 resubmission 이후에 이제 리뷰 과정에서는 어, 이제 순탄하게 결국 클래스 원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지금 높아지는 어떤 분위기다. 결국은 불확실성 해소가 아, 가장 중요한 구간에서 이번 주 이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어, 나오고 난 다음에 주가의 급등으로 좀 어, 다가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또 이제 간암 신약 FDA 승인 재추진 뭐 동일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시가총액도 지금 어, 두 번의 하한가로 이제 어, 육조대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이제 십조를 다시 이제 회복하면서 어, 주가가 이제 움직임이 좀 나왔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항서제약 같은 경우에도 어제는 에, 좀 조정의 흐름들이 이평선을 지키면서 나왔는데 오늘은 또 거래량이 늘면서 어, 대형주도 이제 사 퍼센트 넘게 일단 올라가면서 이제 사십이 위안을 다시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 유월 달하고 이제 오월 달에 음봉이 나왔던 부분을 칠월 달에는 양봉의 월봉을 일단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거래량이 좀 더, 어, 증가되면서 결국 이제 에이치엘비도 리보세라닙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제 어, 추가 이제 오에스값 업데이트 관련되는 이제 서류 제출 관련되는 부분을 준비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어, 항서제약도 이제 resubmission을 준비를 얼마만큼 빠르게 해서 예, 문제없이 연내에 이제 승인이 될 수 있는 어떤 과정으로 갈 수 있게끔 이제 시간에 이제 문제가 아, 계속되기 때문에 빠르게 준비해서 내는 모습이 양사의 어떤 협의, 협력에 의해서 할 수 있는 어떤 부분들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빠른 소식이 어, 팔월 이내에 나올 수 있느냐가 뭐 일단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빠르게 준비할 때는 뭐 한 달 이내에도 하니까 이제 타입 A 미팅을 통해서 불확실성이 해소된 차원이니까 어, 좀 더 이제 어, 빠른 시점에 대한 어떤 기대감을 어, 이제 가지고 있다, 이렇게 좀 봐야 되겠죠. 자, 그리고 공매도 쪽 관련되는 부분은 오늘 이제 공매도 업틱률 예외로 어, 이만 육천 주 정도 이렇게 나왔는데 뭐 거래가 늘면서 급등하면서 이런 부분이 크게 영향은 주진 않습니다. 어, 결국 이제 주가가 양봉의 몸통을 내고 거래를 동반하게 되면 프로그램이라든지 현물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런 부분들이 크게 영향을 안 주거든요. 그래서 어, 거래가 는다고 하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이고, 몸통의 중심으로 나타나는 수요일 이후의 흐름들이 어, 다음 주에도 좀 더 이어질지 여부가 일단 가장 중요하겠죠. 그리고 공매도 순보유 잔고는 예, 삼 일부터 이제 올랐기 때문에요. 이전에 어떤 이제 순보유 잔고에서 매수가 일단은 들어왔다는 부분을 알 수 있겠죠. 현물 쪽에서. 그리고 이 현물 매수가 이제 공매도 쪽에 이제 뭐 커버링 관련되는 물량이든 어, 현물의 뭐 순수한 매수든 일단 그렇게 되면 이제 순보유 잔고는 이렇게 다시 줍니다. 그래서 어, 다시 이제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에서 삼백만 주 이하로 칠월 삼일자 기준으로 되었고, 사 일, 오 일, 뭐 삼 일 동안 계속 올라왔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이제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에 보면 더 이렇게, 어, 주는 모습이 나올 것으로 이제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차거래 관련되는 부분은 오늘 체결보다는 상향, 상황이, 아, 상한이 좀 더 많은 모습을 좀 보였죠. 자, 차트 흐름을 좀 보시게 되면 자, 이제 거래가 이제 수요일부터 천이백만 주, 어제도 천이백만 주, 자, 오늘은 이제 천만 주는 안 됐습니다만 구백만 주대로 그래도 이제 이, 어, 유월 달에 이제 거래보다는 훨씬 많은 거래를 삼 일 만들면서 제가 이제 볼린저 밴드 상단을 넘어갔을 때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tagging이 나올 때 가장 강한 어떤 흐름이 나온다, 어, 말씀을 드렸는데, 예, 수요일 이후에 tagging을 하고 있죠. tagging이라고 하는 말은 요 빨간색 볼린저 밴드 상한선을 이탈시키지 않으면서 견조한 흐름. 그러니까 이렇게 양봉으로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쭉 나오는 거는 십이월 달에 이제 흐름일 때, 어, 보시게 되면 이때 이제 이틀 양봉 나오고 하루 쉬었고 이렇게 가, 요 이후로 뭐 요 비슷한 모습을 지금 보였죠. 그러니까 일월 달에도 보시게 되면 이때도 양봉, 음봉, 양봉, 음봉. 그러니까 연속된, 어, 세 개의 양봉은 굉장히 강함을 이제 나타나는 거죠. 그 다음에 삼월 달에도 보시게 되면 양봉 이후에, 어, 조금 조정을 섞어서 좀 움직였는데 이번에 흐름들은 굉장히 지금, 어, 거래를 동반하면서 세게 지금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보시게 되면, 어, 어제하고 마찬가지입니다. 장중에는 그 프로그램 매도가 나왔다가 오후에 이제 이 부분이 확실하게 바뀌어 버렸죠. 그래서 칠십팔만 주대, 어, 이제 프로, 그, 아, 요, 요, 요거는 이제 현물 쪽이고, 어, 프로그램 쪽을 이제 좀 살펴봐 드리면, 예, 프로그램 이제 쪽의 부분들은 칠십팔만 주대죠. 외국인 매수 수량하고 거의 비슷한데, 그리고 이제 어제 삼성증권에서 이제 매수 상위로 올라왔고 오늘 아침에도 올라왔는데 이 부분이 좀 바뀌었어요. 그리고 이제 공매도 창구인 신한 쪽에서 대거 매수로 딱 들어왔고, 한국투자증권은 이제 아침에 여기 이제 매수 있다가 이제 매도로 바뀌었는데 매도는 큰 폭은 아니고요. 신한이 이제, 예, 올라가서 좀처럼 안 내려오니까 여기서 이제 매수를 하는 모습이 프로그램하고 연동되는 모습들을, 어, 좀 보였죠. 그래서 이제 분봉으로 보시게 되면 어, 장중에 이제 끊임없이 올라왔습니다. 그러니까 거래량도 이제, 어, 계속 시간 대비해서 보면 보통 열 시, 열한 시 되면 이제 줄잖아요. 근데, 어, 이런 부분들도 금요일이고 주말 앞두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래가 계속 이제 들어오면서, 예, 오후에는 좀 줄었습니다만, 예, 또 세 시 넘어서는 저 종가 관리 흐름에서 물량들이, 어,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장중에 어, 구만 사천사백 원, 그리고 종가는 구만 삼천백 원입니다만 시간에 다시 이제 구만 사천사백 원, 천삼백 원 올려서, 예, 그 장중에 이제 고가 라인까지 들어올렸고, 거래량도 여전히 십이만 오천 주로, 어, 계속 나오고 있는 어떤 흐름이죠. 자, 그리고 이 보시게 되면 수급의 흐름에서 어, 살펴봐야 되는 어떤 흐름에서 이제 어, 보시게 되면 이 외국인 쪽에서 오늘 코스닥 쪽에서 에이치엘비가 일 등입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이제 시장 전체 거래대금에서도 제약바이오가 뭐 삼천당 제약이라든지 뭐 리가켐바이오라든지 이런 쪽에 이제 거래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에이치엘비뿐만 아니라 리가켐바이오, 알테오젠, 삼천당 제약, 바이넥스, 어, 에이비엘바이오, 에이치엘비 제약, 그러니까 에스티팜, 그, 그 다음에 이제 뭐 셀트리온 제약, 그러니까 상위권의 대부분 제약이에요. 외국인들 매수가 코스닥에서. 그 다음에 기관들도 보시면 리가켐바이오, 알테오젠, 에이치엘비, 어, 에이비엘바이오, 에스티팜, 보로노이, 어, 그 다음에 뭐 좀 확대하면 뭐 비올이라든지, 어, 바이넥스, 이런 이제 의료기기까지 다 합해서 제약바이오 쪽에 어, 매수가 외국인들 기관들 합해서 들어왔고, 기관들도 에이치엘비 쪽에 이제 오십오억 정도 매수를 했고, 프로그램하고 이제 외국인 기관들 현물창구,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확인해서 좀 보셔야 될 게, 이렇게 시가총액이 십이조 대까지 이제 올라왔기 때문에요. 어, 한참 이제 주가가 올라왔을 때 십육조 중반까지 올라갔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십이조 대다. 그러면 이제 연기금이나 투신이나 이런 데서 들어와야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투신이 삼십삼억, 연기금이 삼십일억, 요렇게 이제 매수가 수요일부터는 계속 이제 패시브 자금도 들어오고, 삼성 창구로 보면 이제 스마트머니도 이제 수요일 이후에는 거래를 동반해서 이제 나오고 있는 어떤, 어, 상황이다. 이렇게 좀, 어, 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갭을 메꾸는 작업들을 이제 거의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 여기에서 이제 이 갭들이 지금, 어, 거의 이제 부딪히는 어떤 가격권까지 올라왔고, 주봉상에서도 보시게 되면 parabolic 그 추세를 조금 더 올라가면 전환시키는 가격권까지 지금 붙여놨습니다. 그리고 주봉상의 음봉의 시가 라인, 그러니까 뭐 퉁치면 그냥 한 십만 원권이겠죠. 그러니까 요 가격을 넘어서느냐, 이게 이제 다음 주에 가장 뭐 중요한 부분이다. 그리고 월봉은 여전히 아직 이제, 어, 아직 그 괴리도가 있는 어떤 구간이지만, 어, 주봉에서 이제 이 부분들이 이제 어떻게 계속 이제 태깅으로, 어, 가는 어떤 흐름을 만들어낼지, 이게 이제 다음 주에도, 어, 굉장히 뭐 중요한 어떤, 예, 구간에 들어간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에, 이 흐름들에서 이제 중요한 이제 뭐 지선 같은 경우는 이제 갭을 메꿨으면 이 갭에서 좀 더 올려서 이제 지지선을 만들어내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아, 그 라인은 이제 주봉상의 이 라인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십만 원대 라인이 추세를 돌리고 이제 유지하는 구간, 그래서 이제 뭐 구만 원대 뭐 중반하고 요 구간들에 대한 흐름들이 다음 주에 어떻게 형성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아, 이 부분들을 좀 참조하시면서 흐름을 좀 보셔야 되고요. 장중에는 이제 무료카톡방 진행되고 있습니다. 문자로 참여 남기시면 입장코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